여기는 가을 전어가 많이 있네요. 가을 전어를 소금을 뿌려가지고 숯불에다 구우면 그 냄-, 맛있는 냄새가 밖으로 확 풍겨서 나갔던 며느리도 다시 찾아 들어온다는 그런 전설이 있어요. 여기는 오징어가 있네요. 오징어는 구워놓고 자주 끓여 먹으면 피곤한 사람들 몸에 피로 회복제가 이 효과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피곤한 사람은 자주자주 끓여 드시고 피로 회복되기 바랍니다. 또 여기는 우럭이 있네요. 우럭하면 횟감에다 매운탕 끝내주죠. 제일 맛있죠. 요새 제철이죠. 여기 새우가 있고 또 새우는 정말 이렇게 예, 쪄서 찜통에다 쪄서 까먹어도 맛있고 매운탕을 끓여도 너무너무 맛있는 새우, 또 영양가도 있고요. 요새 아, 싱싱하니 많군요. 또 여기는 대게가 있네요. 대게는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거예요. 야, 맛있겠다. 또 오래전에 에, 경상북도 통영 가서 먹어보고 아직까지 못 먹었네요. 아, 이거는 가자미가 있네요. 가자미는 굵은 소금을 슬슬 뿌려가지고 프라이팬에다 놀로로마니 구우면 단맛을 돋구고 비린내도 안 나고 밥 두 그릇은 뚝딱이에요. 와.